네, 오늘이 8월 7일인데 제가 김장 전에 배추가 다 이렇게 포기가 좋지 않아도 그냥 막 뽑아 먹는 걸로 하려고 오늘 8월 7일 날 이렇게 심었습니다. 빨간 배추 6포기하고 그리고 황금 배추 속이 노란 거 있잖아, 그죠? 그렇게 6포기하고 일단은 심어봤는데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작년처럼 황매사를 씌웠습니다. 일단은 지켜보도록 하고요. 그래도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며칠 심어둔 후에 제가 결과를 중간 점검해서 제가 영상을 다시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.